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캐딜락의 플래그십 세단 씨티식스가 새롭게 태어나는 날입니다. 북미에서 이미 공개되었지만 에스칼라 컨셉처럼 가로형 라이트 유닛을 더하고 실내외 공간을 새롭게 그리고 디자인을 새롭게 변경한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캐딜락 씨티식스의 새로운 모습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딜락 코리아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담당의 정정윤입니다. 어, 캐딜락은 지난해 총 이천백일 대의 판매를 기록하며 또 한 번의 최대 실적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로써 캐딜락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오 년 연속 최대 판매량 기록을 경신해왔습니다. 특히 같은 기간 네 배가 넘는 급격한 성장 곡선으로 수입차 브랜드 중 이천십구 년 가장 기대가 되는 브랜드로 평가받고 있기도 합니다. 저희 캐딜락 브랜드의 이천십구 년이 가장 기대되는 이유로 저희가 생각을 하는 이유는 신차 투입이 실적 성장으로 직결되는 수입차 시장에서 이천십팔 년 신차 투입 없이 저희가 소비자의 소통을 더 강화하고, 어, 저희 상품성을 알 수 있는 경험을 더욱더 제공함으로써 마케팅은 물론 세일즈, 애프터 세일즈 전반에 걸쳐 저희 브랜드 내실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으로 저희 캐딜락의 제품을 정말 타보면 정말 다르다는 저희 자신감을 기반으로 저희가 진행했던, 어, 이, 어, 이십사 시간 고객 시승 프로그램은 저희가 수입차 최초로 진행하였고, 그 기회를 통해서 고객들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저희, 저희 그 상품성에 대해서 더욱더 깊게 전달할 수 있는 뜻깊은 기회였습니다. 여기에 저희 캐딜락 코리아가 캐딜락이 추구하는 아메리칸 럭셔리를, 어, 다채로운 컨텐츠를 통해 고객들이 직접, 직접 경험할 수 있는, 어, 있도록 마련한 이 캐딜락 하우스 서울의 존재는 저희가 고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장이자 캐딜락의 정신, 캐딜락의 가치, 캐딜락의 문화, 캐딜락의 미래를 소개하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다른 브랜드와의 콜라보레이션, 또한 저희 캐딜락만이 할 수 있는 문화 프로그램 등 저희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이곳에서 진행을 하였고, 어, 앞으로 고객들이 더욱더 관심을 가지는 주제들로 하여금, 어, 이곳에서 더 많이 펼쳐질 수 있도록 저희가 소통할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가 처음으로 씨에스알 프로그램을 진행하였는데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유기견에 대한 관심을 촉구하고자 Dog Save Dogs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였고, 정말 많은 분, 많은 분들께서 고객뿐만 아니라 셀러브리티 등 여러분들 참여해 주셔서 저희가 십육 톤의 사료를 유기견 보호센터에 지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저희가 지금까지 해온 milestone뿐만 아니라 캐딜락이 앞으로 어떻게 더욱 발전해 갈 것인지, 성장할 것인지 저희 미래를 확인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입장하실 때 보신 분들은 있으시겠지만 저희가 이천십 년 뉴욕 Best Cup of Coffee로 선정되었을 만큼 최고의 커피 맛을 자랑하는 띵커피라는 커피가 오늘 입점되었고, 이것을 시작으로 상반기 내에 더욱더 새롭고 특별한 캐딜락만의 컨텐츠로 이 캐딜락 타워 서울이 리뉴얼될 예정이오니 계속적으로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신 씨티식스를 본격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딜락 코리아 이영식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캐딜락의 미래 세단 라인업을 이끌 플래그십 리본 씨티식스를 처음으로 한국에 선보이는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특히 리본 씨티식스는 캐딜락의 기술 진화를 가장 먼저 응용한 모델입니다. 그만큼 높아진 국내 고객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 다수의 옵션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리본 씨티식스의 진정한 매력을 아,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캐딜락의 아메리칸 럭셔리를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 어, 씨티식스의 모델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된 류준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셨네요. 제가 마지막으로 뵌 게 씨티식스 모델이 되면서 여러분들 뵀는데 이렇게 리본 씨티식스 런칭 행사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성원 또 많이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 오늘 또 잠깐 함께하는 시간 동안 어, 즐겁게 씨티식스에 대해서 얘기 나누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류준열 씨. 캐딜락, 아, 오늘 이렇게 매우 중요한 자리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실 지난해부터 씨티식스를 경험하고 계신데, 아, 오늘 처음 이 리본 씨티식스 보시니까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단 뭐 처음 씨티식스를 직접 봤을 때는 정말, 어, 과감하고 또 매력적인 디자인, 그리고 이제 이 거대한 차체를, 어, 부드럽게 이어주는 어떤 캐릭터 라인이 정말 저는 인상적이었는데, 리본 씨티식스 또한 또 더욱 세련되고 또 럭셔리해진 모습에 정말 말 그대로, 어, 다시 태어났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그런, 어, 모습으로 나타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그 지난 광고 촬영 때, 어, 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이렇게 타봤는데요. 어, 디자인 진화도 진화지만 정말 그 진화된 어떤 주행 성능에 정말 놀라움을, 어, 금치 못했습니다. 덕분에 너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네, 이렇게 좋게 봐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앞서 언급 저희가 드린 대로 아, 리본 씨식스의 또 하나의 놀라운 변화는 테크놀로지의 진화입니다.
네, 저도 사실 씨티식스를 주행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점이, 어, 어떤 세심하게 운전자를 도와주고 또 보완해주는, 어, 씨티식스의 기술력이었는데요. 특히 운전자의 자유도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뭔가 최대한의 정보를 아주 직관적으로 전달해준다는 점이 저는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특히 야간 주행 시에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나이트 비전이라든지 또 이제 정말 저는 이거 없으면은 참 어색한 느낌이 드는 그, 어, 리어 카메라 미러, 어, 또 haptic shift 뭐 이런 것들이 아주 정말 편하게 사용하고 있고, 어, 이렇게 처음엔 좀 생소한데 이렇게 익숙해지면은 정말 그 진가를 느낄 수 있는 게 캐딜락 테크놀로지의 어떤 핵심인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어, 리본 씨티식스를 통해서, 어, 캐딜락의 어떤 진화된 테크놀로지 여러분들 빨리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감사합니다. 씨식스 테크놀로지의 어떤 핵심을 아, 제대로 봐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캐딜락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애정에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류준열 씨는 새로운 씨티식스를 혹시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지.
저는 사실 씨티식스를 넘어서 이제 캐딜락이라는 브랜드 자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 캐딜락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어떤 기존의 자동차 시장에서 볼 수 없었던 이 독특한 디자인, 어, 특별한 디자인 그 자체만으로도 좀 존재감을 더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타면 탈수록 느낄 수 있는 그 차량 자체의 어떤 완성도, 이 자체에 대해서 만족감이 아주 저는 강하게 느끼고 있기 때문에 특히 차를 가장 잘 아시고 또 많은 차를 타보시고, 어, 어떤 특별한 가치를 잘 알아봐 주시는 분들에게 더 특별하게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어, 주체적으로, 어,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면서, 어, 프리미엄이라는 가치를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어, 추천하고 싶은 그런 모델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씨티식스의 캐딜락의 역량이 아주 집중된, 어, 플래그십 모델인 만큼 캐딜락이 보여줄 수 있는 아메리칸 럭셔리에 충분히, 어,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